내가 왜 친구가 무시당한 이유 뭔지 이해가 안 갔어. 나는 작년에 친구가 없었고 동료가 되지 못했어. 그게 마음이 아프고 나는 동료가 되지 못했고 내가 친구를 무시하고 나를 미워했어. 내가 친구 당한지 모르겠지만 내가 왜 갑자기 내가 친구 당한 이유 뭔지, 내가 왜 갑자기 무시 당한 이유 뭔지 이해를 안 갔어. 내가 왜 친구가 당한 이유 뭔지, 내가 무시 당한 이유 뭔지 그게 생각 중이야.
내가 친구가 당한 이 뭔지 모르겠지만 나는 절대로 동료 되지 못하다니. 난 절대 용서할 수가 없어. 내가 동료가 되어주기 열심히 해서 찾는 건데 내가 동료되지 못하다니. 너희들 부럽다. 너희들은 롭장 친구들은 넌 7명 영원한 녀석이 되어기도 맞아. 너희 동료가 되었다면서. 부럽다. 너희 럽장 친구들 동료가 생겨서. 저 럽장.
왜 레비짱?
쟤 버거리스는 어떡할까?
글쎄.
난 절대로 동료 되지 못하다니. 마음이 아파. 내가 왜 친구 동료 되지 못한... 아니, 동료가 드디어 존재 동료 되어준 거고 내가 왜 친구 작년에 친구 당한지 뭔지, 내가 친구 무시를 당한지 뭔지, 내가 무시를 당한지 뭔지. 제기랄.
어떻게 할까? 글쎄. 아, 얘들아.
어?
이제 코로나가 사라졌나봐.
이제 마스크
얘도 마스크 벗으면 되겠다.
어, 그러자.
됐다.
아, 드디어 이제 마스크가 없으니 이제 코로나 사라졌으니까 아, 이제 마스크가 없으니까 진짜 편하네.
이거 위살만을 돌려주자.
그래, 그게 좋겠다. 저 버글리스는 어떡할까? 글쎄. 아, 럽장 너 옷.
어. 내 옷이 그렇긴 하네.
미안. 아이씨. 미안, 안 깰게.
버글리스.
뭐냐? 난 내 말 안 들을 거다.
버글리스. 나랑 동료가 되어줄래?
뭐, 그게 정말이야?
어. 버글리스. 나랑 동료하자.
얘들아. 얘들아. 버글리스, 나랑 동료하자. 그래, 버글리스. 너 혼자가 좀 아쉽지만, 마음이 아프지만, 나랑 아무튼 버글리스, 나랑 동료하자. 그래, 버글리스, 나랑 동료 되자. 얘들아.
버글리스. 나랑 동료가 되자. 버글리스. 나랑 동료가 되자. <laughs>
얘들아. 버그리스, 나랑 동료가 되자. 어, 미안. 아이씨, 그만 찍게라니까. 알았어, 미안, 미안. 안 깰게. 실수했어. 버그리스, 나랑 동료가 되자. 그래, 버그리스. 나랑 동료가 되어주자.
버글스, 나랑 동료가 되어줄래? 버글스, 나랑 동료가 되어주자. 헤헤.
정말 고맙다. 얘들아, 나 열심히 할게. 얘들아.